좀 배가 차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이제 상자가 눈에 들어오는 거야. 오, 뭐지? 이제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왕초보 탈출의 가장 도움을 주는 남자 마왕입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지나오면서 치킨을 좀 시켜 먹어봤어요. 치킨을 시켜 먹어보면서 먹고, 처음에 치킨을 받아 먹고 날 때는 전혀 뭔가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먹고 좀 배가 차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이제 상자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오, 뭐지? 이제 일반적으로 뭐 마케팅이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마케팅 대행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컨설팅 업을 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걸 바로 보자마자 떠올랐을 때, 오, 이거 상자에 대해서 뭔가 태클을 걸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솔직히 구라예요. 저 역시도 꿈속에서 마케팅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정말 정말 고민을 많이 하지만, 솔직히 이거 보자마자 떠올랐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냥 업무상 뭔가 필요한 상황에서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 그게 안 떠올랐다고 할 수도 없지만 떠올랐다면 아마 그럴 거예요. 저 생각 일단 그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뭐 유튜브나 다른 데서 마케팅 하시는 분들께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막 일상에서 느꼈다 이러신 분들이 가끔가다 나타나는데, 저처럼 일상에서 느껴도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마케팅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고 일상 속에서도 생각을 했을 때 그때서 좀 보여요. 저 같은 컬러 마케팅이라고 해서 좀 대한민국에서 많이 다루지 않는 그런 마케팅도 좀 접하고 있다 보니까 간판부터 여러 가지 뭐 상자의 뭐 디자인, 상품에 대한 디자인, 색깔, 컬러 이런 조합 그런 것들도 많이 따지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저는 일상에서 한번 이거를 책정해야겠다 딱 그렇게 생각했을 때만 그게 보여요. 그렇지 않으면 솔직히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너무 이상한 거 빼고서는. 그래서 솔직히 그냥 봤었을 때는 무난해요. 오, 치킨 상자 이거 갖고 뭘 태클을 걸려고 하지? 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뭐라고 써져 있어? 야, 뭐, 그건 일단 문구가 많이 있죠. 뭔가 뭐라고 써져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궁금하시면 스페이스바 잠깐 누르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니까 내 몸에 꽃이 피었다. 너의 얼굴처럼 화사하게 피었다. 황금 올리브 플라워 컬은 BBQ의 상징입니다. 일단은 과연 이거 문구를 들었을 때 다음에도 이 BBQ 치킨을 굳이 시켜 먹고 싶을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었어요. 어? 굳이 이걸 내가 왜? 굳이 이 문구를 봤을 때 과연? 차라리 여기 오늘도 1인 1닭 그래서 뭐 1인 1닭을 뭐 몇 번 먹으면 차라리 준다. 차라리 쿠폰식도 있잖아요. 예전에는. 너무 이제 흔하다고 생각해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BBQ 정도 돼서 굳이 안 할 건 없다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 치킨 한 마리 준다고 해서 손해볼 거 없잖아요. 많이 시켜 먹기 힘들 거니까. 10마리 시켜 먹었는데 한 마리 준다. 한 번 시켜 먹고 땡칠 거 봐라. 차라리 9마리 더 팔고 그냥 한 마리 날로 준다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매출 효과적일 거예요. 왜냐? 11번째를 시켜 먹어도 다 12번째는 분명히 시켜 먹을 테니까 11번째만 과연 시켜 먹을까요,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짱구가 잘 안 굴러가는 것 같은데 미래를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그래요. 앞날을 좀 볼 줄 알아야지. 이게 그냥 내 당장 눈앞에서 치킨 한 마리가 날로 사라져 버린다. 내 치킨 공급받은 거 몇천 원짜리가 그냥 날로 튀겨져서 이거 딴 거 튀겨줬으면 10,000원 벌어야 되는데 그냥 날로 줘버렸다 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큰 오산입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에서 BBQ에서 문구를 좀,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문구는 당장 치킨을 좀 먹고 싶어 하는 문구들 있잖아요. 지금 이런 치킨을 딱 봤었을 때, 오, 오늘도 당신에게 행복을 전달해드렸다. 치킨으로서. 오늘도 치킨이 할 몫은 당신의 맛과 포만감을 전달해드립니다. 거기에 당신의 비만을 해소하기 위해서 황금 올리브 플라워 컬은 지방을 최대한 줄인 튀김입니다. 튀김 기름입니다. 차라리 뭐 이런 식으로 치킨을 먹어도 살이 좀 덜 찔 것 같은 느낌도 약간 좋겠네요. 아니면은 그냥 먹었는데 맛있어서 그냥 행복을 줬다. 아, 치킨 뭐 먹지 할 때 그냥 좋은 문구가 있으면 떠오를 건데, 내 생각엔 내 몸에 꽃이 피었다, 너의 얼굴처럼 화사하게 피었다라는 문구는 이거 분명히 엄청나게 큰 돈을 받고 했을 거예요. 비비큐가. 제 BBQ에 대해서 제가 작년이었나 들었었었는데, 작년 초쯤에 1년 동안 마케팅이 들어가는 돈이 약 300억이라고 해요. 300억. 어마무시하죠. 말이야 300억이지. 300억이면 강남에서 빌딩을 하나 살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 들어있고 주차 한 몇십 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거. 한 층당 최소 1,000만 원짜리 그런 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거. 월에 한 층당 1,000만 원씩 받을 수 있는 빌딩을, 강남에 있는 빌딩이 대충 그 정도 하는데, 그 정도 되는 거 한 10층, 한 15층 정도 되는 정도? 이 대로에 있으면은 이제 한 3, 400억 정도 하고, 좀 뒤쪽에 있으면은 한 200억 정도 하는데, 200억짜리면 돈을 주고 100억이 남아요. 말이 100억이지, 100억이면은, 일반적인 사람, 부자 계열 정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은 놀고 먹을 수 있어요, 솔직히. 그냥 놀아. 1년 동안 내내 놀아도 그냥 주식 통장이라도 하나 딱 놓고 그냥 CMA 통장 뭐 딱 박아놓으면은 돈이 저절로 쏟아져 들어오는 거. 억대 연봉을 그냥 날로 벌 수 있는 거. 그게 100억이에요. 근데 그거의 3배, 300억 정도 하는데, 그 돈 중에서 하나가 이 문구로 분명히 들어갔을 텐데, 아, 너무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상자에 보면은 김이 쌓여서, 이게 치킨 박스에 이거 구멍 뚫리는 게 이게 뭐 이렇게 들고 가면 되는데 그냥 상관없잖아요. 이게 구멍 뚫리는 건 김이 쌓여가지고 치킨이 누글누글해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딴 데서 어디, 저기 속초에는 그 만석닭강정, 거기서 만석 맞나? 신포? 만석. 예. 만석에서 받고, 이거 보면은 뭐 다른 뭐 extra virgin olive oil 원료를 만들어서 튀김 전용 올리브 기름은 건강과 아름다움을, 너무 추상적이에요. 차라리 우리는 살이 찌지 않기 때문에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이 찌지 않기 때문에 건강합니다. 그럼 기름 대놓고 그냥 말해요. 돌려치지 말고. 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살라고 그래. 그렇다 다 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굳이 BBQ라는 마크는 아니지만 BBQ라는 지금 마크는 여기 약간 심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색깔을 쓰고 있잖아요. 이 봤을 때 뒤에 이런 로고 모양은 새로운 로고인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정말 이쁘게 잘 만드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좀 더 컬러 마케팅적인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일상적에서 혹시 이 남색깔 음식에 대해서 뭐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전 남색깔 음식에 대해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럼 여기 이 멋진 색깔 이제 청록색 자체도 되게 에메랄드 그린 해가지고 에메랄드 블루 아니면 에메랄드 그린 해서 약간 이 청록 색깔 되게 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색이에요. 하지만 청록 색깔 음식 여러분들 보신 적 있어요? 또 식빵 같은 거 내비두면 거기서 피어난 곰팡이 색깔? 약간 그 정도? 그래서 남색깔 음식은 아무리 생각해도 솔직히 남색깔로 된 음식이 뭔지 모르겠어요. 혹시 남색깔 음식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그 음식 좀 있나 한번 궁금해서 찾아보고 싶어요, 진짜. 즉 여기 보면은 나름대로 밤을 좀 표현하고 싶었나? 라는 생각도 있고 한데 전혀 식욕을 땡기지 못하는 컬러예요. 식욕을 땡겨주는 컬러면은 이걸 보고서 이게 좀 더 식욕이 자극돼서 더 맛있게 먹는단 말이에요. 식욕이 자극이 되니까. 우리 시각이라는 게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컬러 마케팅의 하나예요. 시각은 우리는 인체의 70% 정도의 감각을 시각에 거의 몰빵 치고 있어요. 아주 그냥 대놓고 그냥 몰빵을 줬어요. 그냥 집권을 하고 있어요. 모든 시각이. 이 눈이랑 크기가 얼마나 아무리 눈이 허드저만하다 해도 우리 전체 몸의 크기의 1%도 차지 못하는 게 눈이거든요. 하지만 그만큼의 70% 넘는 자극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눈이 이런 걸 봤을 때 와 맛있겠다라는 뇌 자극되면서 호르몬이 확 분비가 돼요. 식욕에 대한 호르몬이. 그럼 굳이 왜 이런 색깔? 우리는 BBQ를 나름대로 우리는 많이 먹어도 살이 좀 찐다라는 느낌을 전달해 주고 싶을 거예요 말이에요. 이걸 먹었을 때 일부러 시각을 감소시키는 컬러, 특히 청록 색깔 계열들이 좀 많이 그래요. 곰팡이를 떠오르는 색깔이어서. 그런데 이런 컬러를 썼다. 아, 놀라운 일입니다. 아주. 차라리 여기 보시면 이 주황 색깔 컬러 있죠. 이건 되게 활성화되는 컬러이기도 하고 식욕, 우리 되게 잘 구워지거나 되게 맛있게 익는 색깔들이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매운 음식 같은 걸 많이 만들잖아요. 매워도 약간 달달하면서 매운 음식, 뭐 달달하면서 짜는 음식 이런 거 만들 때 주황 색깔 컬러를 갖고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특히 제일 대표적인 게 뭐였어? 라면 색깔이 약간 주황색에 가깝죠.
그래서 이런 컬러가 되게 우리한테는 식욕을 엄청나게 자극해주는 색깔이에요. 이럴 땐 차라리 이 배경 색깔을 조금 더 신경을 썼다면은 제 생각에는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편이 좀 많이 있어서, 그리고 여기 뭐 자랑하는 거 좋긴 한데요. 굳이 여기다가 했었을 때, 자, 여기다 뭐 2015 금탑 산업 훈장 수훈, 이걸 본다고 과연 다시 시켜 먹고 싶어질까? 이런 건 그냥 대놓고 홈페이지에 걸어요. 이거 이 상자에 들어가는 거는 이걸 보고서, 이 치킨 박스만 보고서라도 누가 아, 치킨은 BBQ 시켜 먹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거나, 또는 이걸 시켜 먹은 사람이 딱 보고 아, 다음에도 BBQ 시켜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하냐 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서 지금 뭐 시간도 많이 흘렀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은 뭐 댓글에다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냐 라고 물어보셔도 되고, 뭐 사진 찍은 다음에 블로그나 뭐 인스타에다 사진 찍어서 그 링크를 달아주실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하시거나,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마케팅 왕초보 학교 <clears throat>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마케팅 왕초보 학교 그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거기에 지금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 그중에서 질문을 하시거나, 또는 제가 마케팅 왕초보 학교, 마왕의 학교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하고 있거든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 들어오셔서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 훨씬 더 좋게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마무리 짓겠습니다.